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주식농사머신입니다. 21년 1월에 시작한 농사매매는 25년 4월 현재까지 무손실 매매로 농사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25년 4월 28일 농사매매 계좌에서 한국정보인증을 14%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차백신 연구소를 짝짓기 매매를 하였고 4월 28일 스튜디오 드래곤을 농사매매 기법으로 신규 매수를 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국정보인증은 코스닥 종목으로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습니다. 1월 22일 여기에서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주목받던 한국정보인증을 20% 수익 실현하고 나서 다시 매수 타이밍을 관망하던 중 2월 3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 이슈로 인해 주가가 급락하는 상황이 발생하여 이를 매수 기회로 판단해 다시 한국정보인증을 공략하였습니다. 1차 매수 자동감시 주문은 여기에서 이제 매수를 하고 나서 20.3%에서 30.3%의 매도가 될 수 있게 설정을 하였고 1차 매수 후 이제 7% 정도 수익이 발생하였지만 목표 수익까지 도달하지 않아 홀딩하였고 다시 주가는 하락을 하면서 마이너스 14%까지 하락을 하다가 여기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보면은 여기 소파동을 돌파하면서 이제 다시 추세를 돌렸고 여기 언더까지는 무난히 상승할 차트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SK텔레콤 유심 해킹 사태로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주가의 흐름을 지켜보다가 아까 말한 대로 여기 부근까지는 이제 무난히 수익을 챙길 수 있어 보여 이제 13%에서 14% 수익권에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정보인증은 양자 보안과 양자 컴퓨팅 관련 테마주로 엮여 있어 아직 재료가 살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타점이 오면 또 공략이 가능한 종목으로 여기 보시면은 중파동 돌파 눌림목 자리 여기 부근이 이제 다시 매수 타점으로 보여 관심 종목에 담아두고 타점이 오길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한국정보인증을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차백신 연구소를 보유 수량 중 일부를 짝짓기 매매를 하였습니다. 여기 매매일지 차트를 보시면 4월 16일부터 수익이 날 때마다 수익금의 일부를 포기하고 꾸준히 짝짓기 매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 계좌를 보시면은 이제 200만원치가 매수되었던 차백신 연구소는 이제 140만원이 남은 상태이고요. 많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손실난 종목을 미련 때문에 오래 끌고 가다가 이제 큰 손실을 입습니다. 짝짓기 매매를 통해 이제 손실 종목을 과감히 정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결과적으로 전체 계좌의 수익률이 방어되면서 새로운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의 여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4월 28일 스튜디오 드래곤을 농사매매 기법으로 신규 매수를 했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코스닥 종목으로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습니다. 이 종목의 중파동을 보시면은 이렇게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던 주가가 여기를 막고 이제 여기까지 떨어져야 하는데 보시면은 여기서 맞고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부터 저점을 높여서 다시 박스 상단을 이제 돌파하고 현재 자리는 눌림을 받는 자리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볼린저 하단에서 이제 잘 지지를 받고 있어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그림으로 분석을 하면은 여기 왼쪽 저점과 저점에서 여기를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에 오른쪽 최근의 저점 보시면은 저점을 높이는 짝꿍둥이 쌍바닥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은 아까 말했던 여기서 보면 중파동 돌파의 자리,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짝꿍둥이 쌍바닥 자리, 그리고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 지지를 보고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여기 소파동의 이제 파동을 봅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보면은 이렇게 하락하던 주가가 추세를 돌리면서 여기 앞에 이제 추세를 돌렸고, 그러면은 여기 부근까지는 수익률이 무난하게 보여 목표 수익은 이제 보시면은 10.3%에서 20.3%의 매도가 될 수 있게 설정하였습니다. 현재 농사매매 보유 종목은 31종목입니다. 5천만원의 시드 중 약 2,500만원을 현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의 보유 종목은 추천주가 아니므로 공부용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5년 4월 28일 한국정보인증 14% 수익 실현, 그리고 차백신연구소 짝짓기 매매로 일별 실현손익 47,231원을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농사매매 4월 누적 수익 65만 6,252원. 농사매매 4월 누적 수익 65만 6,252원. 누적 수익 1,303만 1,301원이 되었네요. 이상 주식농사머신의 매매일지였습니다. 내일도 보안 관련주가 움직임이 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이슈로 인해 고점에서 매수를 하여 물리는 것보다는 뉴스가 터졌을 때 보유 종목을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것 또한 수익을 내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조영했던 테마 중 2차전지 또는 로봇 관련주 그리고 K콘텐츠 등 대선 정책 지원에 힘입어 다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있으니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